자, 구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두 집합 large A, large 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죠. 자, 우선 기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원소 개수가 공집합의 원소 개수이면, 즉 공집합의 원소 개수는 빵개죠. 결국 A의 원소 개수가 빵개라면 A는 무조건 공집합이다. 맞는 거죠. 원소 개수가 빵개인 건 공집합이니까요. 그 다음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B의 부분집합이라면 A의 원소 개수는 B의 원소 개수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틀렸죠. 왜 틀렸죠? 뭐가 빠졌어요? 등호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A가 B의 부분집합이라고 할지언정 속할 수도 있지만 그 속한다는 개념이 A랑 B랑 같을 수도 있어요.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라고도 얘기하기 때문에. 맞습니까? 그래서 원소 개수가 작을 수도 있지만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같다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틀린 거고요. 그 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A의 원소 개수가 B의 원소 개수보다 작으면 A는 B에 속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틀렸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large A를 일, 이라고 볼게요. 그럼 얘는 엔에이가 이예요. 그 다음 large B를 삼, 사, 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B의 원소 개수가 세 개입니다. 그럼 엔에이보다 엔비가 더 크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속하나요? 아니죠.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어요? 원소 개수로는 A와 B라는 집합의 포함관계를 나타낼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어줍니다.